안녕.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박.
안녕. 진짜 많이 컸다.
저 스무 살이에요.
พูดไทยได้ใช่ไหม
아, 이번에 저희 미션이 앨범 자켓 촬영이에요.
음, 컨셉이 뭔데?
생 컨셉이에요.
어두워요.
네.
그냥 어두운 거? 그냥 어두워요 이거보다는 그냥 뭐 뱀파이어 아니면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리고 팀워크가 좋아야 돼. 한 명 한 명 다 생각하면서 서로 챙겨주고. 진영이 형 말 잘 들어. 그러면 인생 쉬워져.
안녕하세요.
매니저입니다, 매니저.
좋아요.
시크해.
앨범 자켓 할 때요.
네.
카메라에 잘 나오는
각도?
각도 찍혀봐야 돼요. 핸드폰 가지고 찍어주고 찍혀봐요. 그러면은 야, 이 포즈는 하면 안 되겠구나 하는 게 있어요. 그거를 잘 생각해요.
네. 가까이서 본 거는 되게 처음인데 선배님들이 저희들에게 조언을 해주시러 오고 좋았어요.
안녕.
자, 볼까요?
네.
살살해, 살살. 아, 거기에 앞에 있을 관객의 어떤 길을 뺏지는 못할 것 같아. 너희들이 아까 이 노래 하 하는 동작이 있었지. 그렇게 바뀌는 부분에서는 조금 더 어택을 줬으면 좋겠어. 신나. 하, 변화가 없어. 하, 하. 오케이?
아.
미나가 언니니?
네.
미나를 언니를 이렇게 막 밀었잖아.
네.
그럼 왜 미는 거야?
이게 상황극이에요. 언니가.
그럼 언니가 뒤에서 약간 정신 나가서 도는 거야?
네.
되게 그게 과장돼 보여. 그런 걸 할 때는 정확하게 했으면 좋겠어. 저 잘났어요가 아니야. 이 즐거운 노래를 같이 공유하고 싶은 거고 사람들한테 길을 줄 수가 있는 거고 그 사람들의 길을 가져올 수 있는 거야.
좋은 조언을 받았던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 공연의 엠씨를 맡은 투피엠의 찬성입니다. 반갑습니다. 박진영 피디님 모셨습니다.
이 식스틴이란 프로그램을 시작하면서 한편으로는 그게 두려운 이유는 잘못된 선택을 하면 어떡하지 이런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생각을 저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게 승패 판정은 오... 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오늘 무대의 주인공을 만나볼 시간입니다. 식스틴 여러분, 무대 위로 올라오세요. 메이저 A팀의 나연, 정연, 미나, 채령입니다. 메이저 B팀의 지효, 소미, 나띠. 마이너 A팀의 지원, 채영, 모모입니다. 네, 그리고 마이너 B팀의 쯔위, 사나, 다현, 민영입니다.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공연 시작하겠습니다. 메이저 A팀, 여기서 승리를 하게 되면 메이저의 자리를 지키게 되는 거거든요. 아, 그게 뭐죠? 마이너 B팀, 만약에 승리를 하게 된다면 메이저 목걸이를 가져오게 되는데요. 정말 예상외의 대답이 나왔어요. 예. <laughs>
떨렸을 거예요. 공연 평가는 세 부분으로 나눠.
과연 여러분들은 피디님의 호소에 마음의 움직임이 있는지 투표를 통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초 드리겠습니다. 오, 일, 종료! 관객분들이 어떤 선택을 했을 것 같나요? 마이너 B팀 어때요?
저희 이번.
과연 어느 팀이 승리했을까요? 결과 공개해주세요. 메이저 A팀과 마이너 B팀의 대결, 이백삼 점으로 마이너 B팀이 승리했습니다. 자, 박진영 피디님의 코멘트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굉장히 잔인한 순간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메이저 목걸이를 가져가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 마이너 B팀 현재 메이저가 됐습니다. 어떤가요? 이렇게 해서 이번 경합이 끝이 났습니다. 수고한 두 팀 모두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기대되시죠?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메이저 B팀 준비했어요. 지효양에게 한 번에 더 말할 기회를. 네.
아, 왜 마이너에 있는지 잘 모르겠고요.
네.
당연히 너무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 그렇죠.
네.
예. 실력이 참, 아, 그렇죠.
어떻게 이기죠? 아.
예. 지효 양이 참 겸손한 친구예요. 네. 최종 투표 결과를 확인할 텐데요. 결과 공개해 주세요.
네, 메이저 B팀, 마이너 A팀 대결에서 메이저 B팀이 승리했습니다. 마이너 A팀 정말 너무나 잘했어요. 하지만 메이저의 메달을 가져오지 못했습니다. 박진영 피디님이 지지하신 팀과 반대로 계속 가고 있는데요. 두 팀의 멋진 무대 정말 잘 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팀 미션의 최종 메이저로 확정된 멤버는 이전 경합에서 마이너로 확정된 팀 무대 위로 올라와 주세요. 마이너 A팀, 마이너 B팀입니다. 지금부터 삼, 사 위 재대결을 통해 탈락자 발생 팀을, 이번 대결에서 탈락자가 발생하는 만큼 관객 여러분들의 선택이 아주 중요해지는 순간입니다. 먼저 마이너 A팀의 공연을 보도록 할까요? 마이너 A팀, 만약에 사 위가 됐다면 제, 죄송해요. 바꿀게요. 결과가 어떨 것 같아요? 동점은 생각 못했네요. 박진영 피디님의 심사평을 들어보겠습니다.
박수 먼저.
네. 박진영 피디님께서 마이너 A팀을 선택해 주셨습니다. 과연 관객의 마음을 움직였을지 이 차 투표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 초 드리겠습니다. 오, 일, 종료! 이 결과에 따라서 사 위가 된 팀의 탈락자를 선정하게 됩니다. 최종 투표 결과 공개해 주세요. 결과는 방송을 통해 방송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관객 여러분, 오늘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Two, three, 해가 뜨기 전에 절대 음악에 그런 일이 없게 디제이 오늘 밤을 부탁해.
우리랑 놀자, 오케이?
Yes, 나는 먼저 들어갈게. 이런 말이 나오는 일이 없게 원샷 다 같이 시작할게.
완전 좋았어요. 포스라던가 되게 다르구나.
Everybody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네, 안녕하세요. 투피엠 택연입니다. 아, 오늘 게릴라 공연을 한다고 해서 제가 지금 사실 정선에 있다가 날라왔어요. <laughs> 정말 수고 많이 한 우리 식스틴 친구들에게 정말 다시 한 번 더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어, 멤버들 중에 누군가가 어, 오늘 소감을 좀 말해줄 수 있...
저희 때문에 모여주셨는데
식스틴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아, 오늘 공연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Be with you, in love with you, love with you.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고생이 많아요. <laughs> 어때? 준비 잘 돼가고 있는 것 같아?
시간이 많이 없어가지고.
어, 봤어. 연습 영상을 봤어.
어머.
Truth는 바꾸는 게 좋았을 것 같아. 난 사실 오늘 Truth를 어떻게 하면은 더 이렇게 어, 좋았으면 하면 좋았을까?
아, 알려주세요.
한 번만 같이 보자.
네.
어.
네. 뭐라고 말할까 두근두근 떨리네. 사실은 말야 In love with you 내 진심이야. I just wanna be with you.
내가 봤을 때는 내가 봤을 때는 이게 너무 좋은데? 어, 막 설렜어 보면서 다 노래가. 너무 좋아 진짜로. 그냥 그 두 분 너무 좋은데 너무 좋은데 처음에 나연이 가사 뭐지? 거기 한 번만 불러봐줘. 어떻게 되지?
뭐라고 말할까 두근두근 떨리네.
노래할 때가 조금 재미가 없는 거야. 두근두근거리게 약간 이런 거보다 두근두근거리게 약간 이런 좀 분위기는 좋은데 들렸을 때 조금 아쉽지 않나 싶어. 그리고 정연이랑 채령이랑 더 웃어줬으면 좋겠어. 왜냐면 다 이렇게 분위기가 이게 되게 노래가 다 이렇게 서로 다 웃고 이렇게 하는데 정연이 너가 무표정으로 갑자기 딱 이렇게 할 때 카리스마가 막 느껴져.
I just wanna be with you, in love with you, in love with you.
제가 그 이런 느리고 이렇게 잔잔한 음악은 처음이어서 막 앞으로 저희가 이렇게 나가서 뭘 하잖아요.
어.
근데 제스처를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어.
너무 어색해요.
그 부분만 한번 볼까?
I just wanna be with you, in love with you, yeah, yeah, yeah.
해봐, 해봐, 해봐봐. 막 그냥 뭐, 뭔가 해봐봐, 이렇게. 아, 다현, 다현이를 보면은 독수리 그 있잖아. 나 그게 생각이 계속 나가지고. 그 리듬 타는 게 있다. 너만의 그 스타일이 있다. 약간 뭔가, 뭔가 딱 이렇게 이렇게 타는 게 있다. 딱 이렇게.
Yeah, yeah,
어, 아, 아, 되게 좋은 것 같아. 아니, 좋고. 어, 그냥 자신 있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이게 약간 리듬이 이렇잖아. 따따다다 따라라라 이런 거니까 뭔가 약간 그런 리듬도 좀 찾고 따라라 뭐 이런 거 하면서 뭐 이렇게 약간 리듬만 계속 이렇게 타주면.
같이 고민해 주시고 같이 얘기해 주시고 아, 너네 진짜 잘한다, 막 잘할 수 있어 그러니까 뭔가 좀 자신감이 좀 생긴 것 같아요.